여기가 바로 두산 활공장 올라가는 길인데요.
네.
좌측으로 감자밭 보이시죠?
음.
여기가 감자로 유명한 감자 마을입니다.
<laughs> 그렇구나. 올라가는 길의 경치가 진짜 예쁠 것 같아요.
네, 너무 아름다워요.
우와! 이야! 우와, 진짜 근사하다.
작가님, 여기가 두산 활공장이에요.
아, 정말 이렇게 경치가 아름다울 줄 몰랐어요.
네. <laughs> 네, 지금 보이는 곳이 모두 단양입니다.
여기가 전부 다 단양이에요?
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단양 석회석 광산이고요.
네. 네.
산 너머 아래 보이는 것이 테라로사 밭이고요. 그 앞에는 논들이 있고 그 앞에는 단양강과 하안당구의 모습이 볼 수가 있어요.
아. 아, 저 알록달록한 붉은 산과 밭이 너무나 아름답네요, 진짜.
그쵸.
음.
특히 저기 패러글라이딩을 타면서 보는 단양의 모습은 정말 아름다워요.
아, 그럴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그러면 패러글라이딩 한번 타보시고 단양의 모습을 한번 보실까요?
아, 그러죠.
예, 이쪽으로 가세요.
화이팅! 이야. 네. 우와! 우와, 점프가 막. <laughs> 벌써 뜬 거예요? 우와! <laughs> 예, 우와! 이렇게 탄 거예요? 우와! <laughs> 아, 진짜? 와. 와. 선생님 하루에 몇 번이나 타세요?